얘들아, 오늘은 식을 식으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할 건데, 왜 우리가 숫자로 나누기는 되게 많이 하는데 식을 식으로 나누는 거는 처음 해보지. 그래서 우선 숫자를 숫자로 나누었을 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그냥 너무 쉬우니까 나누기를 그냥 했었는데 어떻게 했었는지 다시 한번 해보자. 숫자 나누기를 먼저. 오백삼십칠 나누기 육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? 사십팔. 그러니까 이 앞에, 앞에 두 개 먼저 나누어지는 거. 육십팔에 사십팔. 이거 먼저 했었지. 이거 잘 알아둬야 돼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내려갔어? 뺐어. 이거에서 이거를 뺐단 말이야. 오십칠. 어떻게? 그냥 내려왔지. 그 다음에 또 육, 뭐가 와야 돼? 육, 구, 오십사 해서 또 뺐어. 빼면 삼. 더 이상 육이 삼에, 삼에 육이 안 들어가지. 그래서 얘를 몫이라고 하고 얘를 나머지라고 우리가 불렀었어. 언제 나머지라고 했었어? 나누어지는 수가 남은 수보다 작을 때. 얘가, 얘가 얘보다 작을 때. 그러면 똑같이 식에도 적용을 시키는 거야. 보자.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얘가 난, 얘로 나눌 거잖아. 근데 여기 요 앞에만 보고 나누어지는 수 식에서도 여기 앞에만 볼 거야. x 곱하기 뭐를 해야 이엑스 삼승이 되겠어? 그치? 이엑스 제곱을 곱해야 x 곱하기 이엑스 제곱을 곱해야 이엑스 삼승이 되겠지. 그러면 밑에 쓸 때는, 여기 쓸 때는 어떻게 쓰느냐? 이 식을 전체를 얘랑 곱하는 거야. 그러니까 x 곱하기 이엑스 제곱해서 이엑스 삼승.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삼도 곱해야지. x, 삼 곱하기 이엑스 제곱 해서 플러스 육엑스 제곱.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했어? 여기서도 빼줬지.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를 빼주는 거야. 빼주는데 식에서 식을 뺄 때에는 위에 있는 거에서 밑에 있는 식을 빼는 거기 때문에 밑에 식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지. 뺄 거니까 이엑스 삼승에서 이엑스 삼승을 빼. 없어지겠지. 없어지고 우선 우리가 이거 만들 때에도 없어지도록 만든 거니까. 그 다음에 이 뒤에가 문제야. 이거에서 삼 엑스 제곱에서 육 엑스 제곱을 뺄 거야. 빼면 여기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로 바뀌겠지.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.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? 여기 이거 그대로 내려왔지? 여기도 그 다음 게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. 플러스 오 엑스.
또 우리는 어디를 볼 거야? 또 앞에 거를 볼 거야. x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됐지. 그러면 뭐를 곱해야 x에다가 뭐를 곱해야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되느냐? 뭘 곱해야 돼? 마이너스 구 엑스를 곱해야 돼. 어? 제곱을 왜 써? 그러면 봐봐. x 곱하기 마이너스 구 엑스를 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을 만들어? 그러면 밑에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에 그 다음 뭐도 곱해야 돼? 삼도 마이너스 구 엑스랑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. 또 뭐 해야 돼? 빼야 돼. 빼면 얘네 없어지고 오 엑스에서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를 뺄 거야. 빼면 이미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빼니까 플러스가 되겠지. 얘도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빼니까 플러스가 돼서 없어진 거잖아. 얘가 플러스가 돼서 계산하면 삼십이 엑스. 마지막 얘 또 내려와. 내려오니까 플러스 칠. 어떻게 만든다고? x랑 뭐랑 곱해서 삼십이 엑스가 되느냐. 쉽지 점점. 삼십이를 곱하면 x 곱하기 플러스 삼십이니까 삼십이 엑스. 또 삼 곱하기 플러스 삼십이니까 플러스 구십육. 또 어떻게 한다고? 뺀다고. 이 식 전체를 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네는 또 없어지고 이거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가 되면서 마이너스 팔십구. 봐봐. 여기서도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. 여기를 볼까? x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팔십구가 남았는데 더 이상 여기 있는 x가 숫자 안에 들어갈 수 없지. 여기까지는 일 차 항, 일 차식이었으니까 여기다가 무언가를 곱해서 얘가 될 수 있었어. 근데 차수가 지금 얘는 일 차식인데 얘는 상수항이어서 차수가 낮다 보니까 여기다가 무언가를 곱해서 얘를 만들 수 없어. 작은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끝난 거야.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몫이 되는 거지. 내가 이거를 잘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. 이 계산이 과연 맞는 것인가 잘 모르겠을 때 우리가 요 나머지도 마, 나, 나누기도 마찬가지야. 이거 잘했는지 못했는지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니? 검산식을 써보지. 우리가 이거에 대한 검산식을 어떻게 썼었지? 오백삼십칠은 나누는 수 곱하기 몫, 팔십구 곱하기 육에다가 나머지를 더해서 진짜 계산했을 때 오백삼십칠이 나오느냐. 나오면 이걸 계산했을 때 얘가 나오면 아, 나누기를 잘했구나 라고 알고 있었잖아. 식도 마찬가지야.
이거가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곱한 다음에 얘를 더했을 때 얘가 진짜 나오면 아, 나는 나누기를 잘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? 얘도 검산식을 쓸 수가 있어. 이거에 대해서. 그러면 이거를 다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고 전개해서 얘까지 계산한 게 얘가 나오나를 확인했을 때 나오면 나는 이 나머지를 잘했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야. 식과 식을 나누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? 숫자 나누기랑 똑같다는 거 기억하자.